자, 오늘은 충남 공주시 계룡면에 위치한 욜로 낚시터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. 이게 손맛터인데요. 상당히 멉니다. 저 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렸어요. 한 좀 일찍 내려와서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는데 꽤 멉니다. 근데 제 잡이터인 줄 알았는데 손맛터네요. 예, 손맛터고 주 어종은 아마 향붕어인 것 같습니다. 뭐 아직 잡아보질 않아 가지고 모르겠는데 향붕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면적은 한 천 평 정도 됩니다. 어, 상당히 멀리 내려왔습니다. 지난번에 그 명곡 낚시터 촬영하고 오늘 또 여기 찾아왔는데 첫 이미지는 상당히 작다. <laughs> 이렇게 좀 많이 작은 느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새로 개장을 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개장한 지 한 열흘? 열흘 됐다 그랬나? 어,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낚시터 전체적으로 여기 낚시터뿐만 아니라 글램핑장도 만들고 크게 뭐 조성해서 운영하실 생각이신가 보더라고요. 공주 쪽은 아시다시피 공기 좋고 풍경 좋고 좀 힐링 낚시 하시기에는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가까운 데 계시면은 찾아오셔가지고 손맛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아직 밥을 개지는 않았는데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밥 먼저 개놓고, 밥은 금방금방 마르니까 경시 변화가 빨리 오니까 백 씨씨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블루 백 씨씨 고봉으로 듬뿍 떠서, 그리고 물은 한 칠십오, 팔십 정도, 어, 칠십 정도 되겠네요. 물 칠십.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넣습니다. 이렇게 고봉이라서 한 백이십오 씨씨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. 알갱이만 펴서 콩알로 사용할 거고요. 이제 백 씨씨씩 소량으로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우선 밑에다 보관하겠습니다. 채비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낚싯대는 이 국한이고요. 찌는 군계일학 그 특장 문방구 손수형입니다. 중자. 이게 삼 점 사 그램 정도 될 거예요. 삼 점 삼사. 원줄은 일 점 이 호입니다. semi floating 줄이고요. 항상 사용하는 스위벨 채비고, 입목줄은 카본줄 일 점 칠오, 이십 센티미터고요. swivel은 오늘 좀 무겁게 줬어요. 영 점 오 그램짜리로. 여기 수심이 좀 깊습니다. 하류 쪽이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. 이쪽 위쪽이 한 깊은 데가 삼 점 팔까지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제 자리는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자리는. 바늘은 오 바늘인데 좀 작습니다. 약간 삐뚤어져 있는 바늘이고요. 목줄은 한 사 점 오 센티미터, 당줄 이 호입니다. 이렇게 할 거고, 찌맞춤 먼저 보여드릴게요. 풀캐스팅해서 미리 맞춰놨습니다. 제가 지금 바닥에서 띄워놨어요. 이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놨습니다. 그래서 찌가, 어, 좀 틀어졌구나. 자, 천천히 내려가서 지금 한 마디가 났거든요. 한 마디. 한 마디인데 그냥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. 좀 흐르다 보면 좀 내려가긴 해요. 내려가긴 하는데 아침에 물대포 써가지고 물이 살짝 흐르긴 합니다, 지금. 근데 딱 한 마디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세 마디 내놓고 출발을 할 거예요. 출발을 해서 입질 표현 보고, 어, 찌탑 조절이나 오링 조절이나 이런 걸 하겠습니다.
자, 바늘 달고 우선 바닥을 찍어 놓고, 제가 아까 바닥을 찍어 놨거든요. 이렇게 미리 올리면은 바닥을 찍습니다. 찌맞춤 할 때 한 마디를 노출시켰기 때문에 가볍게, 그래서 두 마디, 세 마디 이상, 저 같은 경우는 세 마디로 그 노출된 마이너스 된 목수를 세 마디로 눌러버리는 겁니다. 무겁게. 오링을 안 끼고. 음, 밥이 들어갔을 때 찌가 누워있을 때 터치 같은 게 있었거든요. 바닥이 일정하지 않은 거야, 아니면은 뭐야? 아, 보니까 경사가 상당히 좀 심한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완만한 경사가 아니라 조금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정확한 동작을 하셔야지 일정한 목수가 나옵니다. 찌가 좀 늦게 섰는데 밑에서 아마 붕어가 친 것 같아요. 야, 목수가 계속 틀린데 사선이 많이 잡히고 덜 잡히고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. 아, 여기 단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가끔 한 번씩 고속철이 지나갑니다. 뭐 빨리 지나가니까 상관없긴 한데, 지금 방금 지나갔는데 저 소리만 아니면은 상당히 조용합니다. 낚시터는. 고속철이 여기 지나갈 줄 몰랐네요. <laughs> 자, 밥이 한 지금 제가 목수 찌 마디수를 계속 조절하면서 밥이 한 네 번 정도 들어갔는데, 음, 개체수가 왕창 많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손맛터들 보면은 한 두세 번이면 입질 들어온 데들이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렇진 않네요.
아니, 바닥 마대수가 자꾸 차이가 심하네. 자, 밑에서 터치가 한번 있었습니다. 좌우측 편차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살짝 왼쪽으로 떨어졌는데 어, 머리 아프네 이거. 음, 좌우측 편차가 좀 있구나. 경사가 이렇게 졌으면 빨리는 입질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가볍네. 야, 방금 살짝 올라왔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입질이 짧네요.
이게 인공어라 또.
아, 그렇죠. 뭐 다 인붕어죠. 뭐 향붕어, 인붕어, 뭐 짬뽕들 뭐.
그래서
그러면 한 칸 띄워서 여, 여기서 해야 되겠네 그러면.
예. 여기는 뭐 이제 다 저 괜찮아요. 이쪽 저, 저
예, 알았어요.
강조 본문이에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서로 뭐 부담 없이 하는 게 낫.
자, 첫 수가 나오는데 좀 이상한 입질이었습니다. 근데 좀 작네요, 씨알이.
적은 적은 놈 나왔다가 큰 놈 나왔다가 뭐.
음, 향붕어입니다, 향붕어. <laughs> 하도 자그만 게 나와가지고 토종인가 싶어가지고 요새 붕어 보는 게 좀 헷갈리네요. 너무 하도 자주 봐서 그런가. <laughs> 진짜 야, 여기 바닥 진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심각하네. 이거 대를 바꿔야 되나? 살짝 고민될 정도입니다 지금.
지금 낚시 시작한 지 지금 한 시간 정도 됐거든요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것도 이상한 입질로. 그런데 이 바닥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고기 잡기가 상당히 지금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컨셉 잡기가 어렵다고 해야 되죠. 음, 표현도 좀 잘 안 나오고 빨기만 하고 <laughs> 네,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지금. 야, 이런 입질에 붕어가 나오네요. 자, 좀 큰 녀석이 나왔습니다. 아이고. 야, 지금 바닥 찍기도 힘든데 어, 바람까지 불어가지고 <laughs> 지금 되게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랜만에 지금 향붕 한수했습니다. 아이고. 자, 한 시간 한 일, 이십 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이 칸짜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긴데 삼, 이 칸으로 한번 펴보겠습니다. 좀 바꿔서 찌도 바꿔보고 좀 변화를 줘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바닥이 하여튼 제 맘에는 전혀 안 들기 때문에 채비를 전체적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채비를 전체 다 바꿨습니다. 어, 낚싯대는 삼, 이 칸이고요. 찌는 핑크 특대입니다. 핑크 특대, 원줄은 다이아몬드 원줄 일 호, 똑같이 스위벨 채비고, 음, 스위벨은 영 점 사 그램짜리고 윗목줄 카본줄 일 점 칠오, 십삼 센티미터 좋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. 자, 바늘은 지금 아직 안 달았는데 바늘은 사 호 바늘 사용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잠깐 이제 채비하고 나서 바로 한 마리 잡았었거든요. 어, 바닥이 삼, 이 칸 바닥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찌맞춤은 그 딸깍에 지금 한 마디 꺼내 놓고, 어, 중짜 오링 하나 껴놨습니다. 지금.
내려니까 그냥 이십사 시간이에요. 아무 저도 이만 원에 저 이십사 시간이니까 뭐.
조금 다른 데보다는 뭐 괜찮으니까.
여기도 손맛터네요. 짧은 입질이 한 마리 나옵니다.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찌올림이 좋을 줄 알았더니 입질이 엄청 짧습니다. 좀 작은 씨알의 향붕어입니다. 아유, 한 마디 올렸다 내렸습니다. 자, 두 마디 정도 올라왔는데 또 향붕어가 나왔습니다. 야, 낚싯대 바꾸고 나서 지금 연장 세 마리째 잡는 겁니다. 영상에는 두 마리지만 세 마리째 잡았습니다. 세 마리째.
난 도곡 낚시터 거기는 게임장이라서, 예, 가면은 게임 매 시간마다 걸어가지고 일 등한테 몰아주기 만 원씩 걸어서. 그러면 오십 명이면 오십만 원.
아이고.
한 게임당.
자, 이거는 위에서 받아 먹었습니다.
낚시터 자체에서 하는 이벤트.
아이고야, 잘 올렸다. 오. 아니, 얘는 왜 이렇게 힘을 많이 쓰지? 아까 다른 것들은 잘 나왔는데 왜 이렇게 힘 많이 쓰지?
어휴, 챔질이 늦었나? 어우, 야, 무슨 괴물이 나오나. <laughs> 아, 엄청 큽니다, 붕어. 빵이. 이야, 뭐야. 와, 빵 보십시오, 빵. 와, 진짜 너무 큰 걸로 내놓으셨네요. 진짜 전체적으로 붕어들이 골고루 나오는 것 같습니다, 사이즈가. 어, 잘못 걸린 줄 알았네. 찌는 잘 올라왔었는데. 어쨌든 지금 삼 이 칸 바닥이 훨씬 좋습니다, 제 자리에서는. 그래서 삼 이 칸이 더 찌평이 훨씬 더 좋고, 이제 뭐 아까 이 칸처럼 막 그렇게 많이 지저분하게 입질이 들어오진 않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아홉 시, 지금 열 시거든요. 아까 근데 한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어 이제 입질이 갑자기 확 죽었습니다. 아마 대부분의 붕어들이 좀 많이 부상해 있는 것 같아요. 위로. 예, 바닥권에서는 입질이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좀 고기 좀, 좀 많이 잡으시려면은 잡이터에서 집어하듯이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집어 엄청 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여기는. 아까 옆에 어르신 조사님들 집어하는 거 보니까 편대인데, 편대를 하시는데 양바늘에 밥이 좀 많이 크게 들어가더라고요. 계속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항이 좀, 좀 좋더라고요. 저보다 좋았습니다. 그런, 그런 거 보니까 집어를 좀 꾸준하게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, 여기는. 어. 아, 아이고, 아이고야. 이것도 받아 먹었습니다. 낮 시간에 많이 뜨는 것 같네요.
육칠천만 원, 오천만 원에 모였다 그랬잖아.
협의를 할 겁니다. 그 시공
황전에서. 아, 판 벌어졌어, 판 벌어졌어.
네.
그래서 나도, 야, 씨발, 내 거 술도 사오라 그래갖고, 빨간 술도 하나 사왔어.
이 신청해야죠.
어, 그걸 다 먹어버리고, 그랬더니, 씨발, 술이 취해갖고, 됐어.
아, 그런데 이 토목공사
햇볕 때문에 찌 올리는 게 안 보였습니다.
오 개, 예, 오 개 그 부대 토목
어? 아이씨.
오개수하고 상수도하고 이 가스 유입하고 요거를 같이 토목공사로 해야 되거든요.
돌 앞에서 빠졌어요. 아이, 이런. 뜰채질 하다가 빠져, 빠졌습니다.
돼지머리 하나 사고, 나 뭐 사갈 때는 돼지머리 하나 사오고,
아, 설 걸렸었나 봐요.
돼지머리 하나 골라갖고, 발라서 싹 쓸어줘.
너무 늦게 채가지고. 아, 이거는 살짝 올렸다가 빨고 들어갔습니다. 오짜. 아우, 힘쓰는 애들은 엄청 힘 많이 쓰네요. 으. 아, 제압이 잘 안 되네. 아휴, 확실히 큰 붕어들이 제압이 잘 안 됩니다. 힘 엄청 씁니다. 또 수심이 삼 미터나 되니까 아무래도 힘을 더 쓰는 것 같아요. 아우. 아이고. 자, 빨고 들어간 붕어입니다. 이야, 어우, 잘 올렸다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그래도 간간히 한 마리씩 나와주고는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빡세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완전히 안 나오는 건 아니네요. 이게 손맛터 치고는 조황이 좀 안 좋은 편이긴 합니다, 지금. 근데 밤에는 또 잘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밤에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많다고 하십니다, 여기는.
확실히 여름에는 역광탑 써야 돼요. 정말 시인성 안 좋아요, 카본탑은. 아, 매번 낚시하면서 느끼네. 찌탑을 조금 더 올렸습니다, 제가 지금. 자꾸 저쪽 자리는 자꾸 빨리는 입질이 나와가지고 바닥 영향인 것 같긴 한데 우선 찌탑을 조금 올려봤습니다. 그래도 한번 밀어주긴 하네요. <laughs> 걸리진 않았지만. 밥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. 계속 합침질 나와가지고. 아이, 바람 왜 안 걸리지? 찌올림이 좀 빠르긴 한데, 어허, 몸질에 찌가 올라오는 건지 빨았다 놓는 건지 어쨌든 입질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, 저 자리에서. 아, 그래. 이번에는 걸렸네. 좀 빨리 챔질하고 있습니다. 빨리 뱉어서. 아이고. 자, 샛노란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우, 붕어 힘이 되게 좋네. 이야, 이건 로켓 발사를 했는데 그래도 걸렸습니다. 어휴, 여기 붕어들은 어휴, 이게 빵 큰 걸로 넣으셨네요, 여기도. 어휴, 아유, 앉아서 랜딩하기가 힘드네. 낚싯대가 위에 각이 좀 많이 안 꺾여가지고. 어휴, 아, 요새 트렌드입니다. 이렇게 빵 큰 거 넣는 게 트렌드인가 봐요, 확실히. 어휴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어, 낚시는 더 할 건데 어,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한 뭐 대략 열수를 잡았나 못 잡았나 잘 모르겠는데 한 대략 그 정도 했습니다. 어, 풍경은 좋고 낚시터 환경, 이 시설도 엄청 좋습니다. 화장실도 다, 다 새로 한 거고, 이 방갈로들 다 새거.
<laughs> 붕어들도 많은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좀 아직까지는 그래도 왕창 많은 건 아니라서 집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괜찮은 것 같은데 먼 데에서 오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주변에 계신 분들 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좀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이고, 이거 살짝 깔짝거리다가 빨고 들어갔습니다. 그래도 마무리는 할 수 있게 붕어가 나와줬습니다. 좀 자, 자네 이번에는.